둘 다 만나라. 응.
둘을 어떻게 만나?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있어.
홀수는 공인중개사, 짝수는 <laughs> 스타 강사 만나면 되잖아.
아니 무슨 스타. 어 이모.
성동아, 너 뭔 일 있지? 응.
아 이모, 내가 고민이 좀 있어가지고 이모한테 좀 상담을 좀 하려고.
그래, 그런 거 다 말해. 뭔데?
다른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하는 일 그거 그만두고 이모한테 이모 일 좀 배우려고.
어. 어. 아니, 그 전에 일은 어떻게 하고?
아 내가 그 전에 일은 좀 힘들어서 주로 이제 여성분들 상대해주면서 이제 마음에 치료해주고 뭐 그런 일을 좀 했거든?
응. 이 새끼 제비네.
아니 아니 제비가 아니라 이모, 그게 그러니까 외로우신 분들 친구도 해드리고 뭐 그런 잡이야.
응. 그게 제비 아니야, 이 새끼야. 너 제비짓 하고 다니지? 내가 모를 줄 아냐, 이 새끼야?
아니 이모 조용히, 조용히 좀 얘기해. 지금 따, 딴
알렐레? 창피한 건 아나 봐.
아니, 아니 그러니까 뭐 그- 그래서 딱 정리하고 이제 마음 잡고 이모한테 일 배우려고.
<laughs> 응.
그래도 되나 싶어서.
너 현주 알지?
어, 현주 이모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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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현주. 응, 응, 응. 현주도 제비한테 걸려갖고는 돈이란 돈 다 바치고 지금 개털털이 됐어. 얘 봐봐. 얘 보여? 얘? 허대는 멀쩡하게 생기고 말이야. 줄무늬 정장에다가 이거, 이거 얼굴 봐봐. 얼굴 싹 보면 이거 너 닮았잖아. 십팔 너네?
아, 나 나야.
어? 이게 너. 야, 이 새끼야.
아, 아,
제비짓 하고 다니냐 너 이 새끼야?
아,
어? 할 짓거리가 없어갖고는? 이 새끼 이거 봐라.
그래서 정신 차렸다니까.
너 진짜 정신 차려야 돼.
정신 차렸어.
아, 그러면은 이모 가게에서 알바라도 뛰어. 어, 이모가 다 알려줄 테니까.
그러니까 어, 이모 밑에서 기술 배워서 알바하면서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그래. 아이, 그래.
그래 되지?
그지 돼갖고는 꼴랑 그거 얼마 번다고 그러냐? 에이씨.
그러니까 아 내가 그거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꼴랑 해봐야 한 팔천밖에 못 벌어.
응. 그래, 이 새끼야. 그거 꼴랑 해갖고는 그거 팔천 원 이거 벌려고 그러고 그짓 아냐? 어? 국밥 한 그릇 팔아도 팔천 원이야, 이 새끼야. 아유.
아니 팔천 원이 아니고 팔천만 원.
어?
팔천만 원.
연, 연봉이 팔천?
아니 한 달에.
한,
어, 운 좋으면 하루에도 뭐 팔천씩 벌 수도 있고.
제비해.
어? 제비? 아이 나는 이제 정신 차렸고 이모 밑에서 일 배우려고.
응. 아니야. <laughs> 내가 네 아래 들어가서 그냥 일을 배울게. <laughs> 그 꽃뱀 같은 거 안 뽑니?
아 무슨 꽃뱀이야 이모는.
<laughs>
아이 장난하지 마. 나 이제 일 안 하고 이게 약간 좀 어두운 면이 있어 일이.
응. 응.
그래서 이거 딱 청산하고 좀 밝은 곳에서 밝게 밝게 일하고 싶어 진짜.
아유. 성동아, 이모가 군에다가 말해갖고는 가로등을 그냥 밝게, 더 밝게 내가 그냥 설치해달라고 말을 할게.
군?
응. 안 된다고 하잖아? 그럼 내가 조명가게 아저씨한테 말을 해서 조명을 그냥 다다다다다다다 내가 설치할게.
이모 아니 그런 밝게가 아니라 무슨 조명을.
어때?
마음을 좀 밝게, 어? 낮에 이제 떳떳하게 이모 밑에서 일 배우면서 그렇게 일하고 싶다 이거지.
어.
무슨 조명을 달고 가로등을 달아.
아니, 우리 가게에서 뭔 일 하려고 그러는데.
아니, 나는 이제 이모 밑에서 어 국밥 팔잖아.
어.
근데 이모 만두도 팔잖아. 내가 만두 빚는 거부터 시작을 좀 해볼게. 어때?
성봉아, 만두 빚지 말고 내 빚이나 좀 갚아주라.
어?
제 빚짓 하면서.
아니, 제비씨 아니라 내가 진짜 열심히 일해가지고 내가 돈 많이 모아서 이모 빚도 갚아줄게.
<laughs> 아니, 됐다니까. 아니, 근데 성동아, 왜 이 짓거리를 안 하려고 그러니?
아니, 나이 많은 여자들 상대하는 게 얼마나 힘든데.
성동아, 술 취한 사람들 상대하는 게 더 힘들어.
응? 그런가?
그래.
아니, 그리고 거의 노예야. 어? 이거 갖다 달라, 저거 갖다 달라, 비위 맞춰야 되고.
성동아, 이모 여기 맥주 하나요? 소주 하나요? 이게 더 힘들어.
아, 그러네 또. 나는 그리고 요즘에 너무 힘든 게 더 이상 작업할 사람이 없어.
응. 그러면은 이모한테 미리미리 말을 했어야지.
왜?
성동아, 내가 아는 똥멍청이에다가 돈 많은 애들 많아.
어?
너 소개시켜줄 테니까 걔네 등쳐먹어라.
아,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모.
어. <laughs> 아니, 왜 말이 안 돼?
장난.
오 대 오 나누자.
아, 무슨 오대 오야.
<laughs> 아, 왜?
누나, 아, 이모.
어.
나는 요즘에 또 제일 이게 정 떨어진 게 이 일에 내가 요즘에 만나는 누님이 있었는데 결혼을 하자는 거야.
어. 어. 응. 누님이라고 말했으니까는 연상이겠네?
어, 연상이야, 그 누님. 육십구 년생?
육십구 년, 구십육 년생이 아니라 육십구 년생?
응. 어, 육십구 년생.
나랑 동갑이네?
아, 그래?
야, 이래 미친놈아. 아니, 그 여자도 생각이 없다. 아니, 어떻게 그 나이가 돼도 결혼도 못하고 너한테 결혼하자고 그러냐? 어?
그러니까.
그 뭐 하는 여잔데 그러냐?
공인중개사.
어?
강남에 빌딩 세 채?
결혼해.
어?
결혼해.
아, 무슨 <laughs> 결혼이야 갑자기. 아, 그리고 나이 차이도 너무 많이 나.
나이 차이? 내가 아는 언니 있지? 다방에서 일하면서 스무 살짜리 연하랑 결혼해갖고 지금 먹방하고 있어.
아, 진짜?
응. 결혼해.
아이씨, 결혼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리고 결정적으로 성격도 너무 안 맞아.
어. 안 맞아?
어.
그럼 결혼하고 이혼을 해.
아, 말도 안, 아, 그럴 거면 결혼을 왜 해?
위자료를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이모 무슨 돈밖에 몰라. 위자료야. 됐어.
아니, 왜, 왜 안 하려고 그러는데?
아, 그 누님 부모님이 또 흠을 잡더라고 나한테.
응.
부모님 안 계시다고 열받아가지고.
왜?
아,
그럼 내가 네 엄마 할게.
뭐? 엄마?
위장 결혼해.
아, 말도 안 되지. 무슨 엄마를 해. 이모가 결혼도 안 했잖아 이모는.
나 오늘이라도 할 수 있다.
어? 뭐 하는 거야?
어, 신사장님. 어, 오늘 나랑 결혼합시다.
아이, 뭐 하는 거야? 끊어. 아이,
아니, 왜?
아이 장난해. 아, 사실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따로 있거든.
꼴 같지도 않네 정말. <laughs> 누구 누구?
나랑 잘 맞고 어리고, 그리고 성격도 좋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좀 이뻐.
응, 응, 응. 이뻐?
어.
성동아, 여자 얼굴 보고 사귀고 결혼하고 이러는 거 아니야. 애 낳잖아? 완전 달라.
<laughs> 아니, 이모 어떻게 알아?
얘랑 그러니까 하지 마. 그냥 공인중개사 만나. 헤어져.
아!
헤어지요. 헤어지라고. 걔, 걔, 걔 뭐 하는 여잔데 그래, 걔는.
헤어지. 얘 노량진 스타 강사인데 연봉 삼십억.
어? 얘랑 결혼해.
어?
얘랑 결혼해.
어? 아, 뭔 소리야?
아니면은 둘 다 만나라. 응.
둘을 어떻게 만나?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있어.
홀수는 공인중개사, 짝수는 <laughs> 스타 강사 만나면 되잖아.
아니 무슨 스타 홀수 짝수를 만나 무슨.
아, 왜?
아, 뭐 미쳤어 이모.
부지런히 만나. 아니 두 집 살림을 해.
이모 진짜 말이 안 통한다. 나 이모랑 더 이상 말 못하겠다 진짜. 어?
어?
아 이모 됐어. 나 나중에 내가 연락할 테니까 나, 나 갈래 갈래. 아.
아니 성동아, 성동아. 아, 저 새끼가 저거 씨. 아. 어, 여보세요? 신사님. 어, 우리 내일 결혼하자고. 아, 별로야? 알았어요. 저기요.
네?
연상 괜찮나?
아니 저 여자친구 있어.
<laughs> 아, 여자친구? 세컨? <laughs> 별론 말고. 아유.